안녕하세요. 저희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일월 오일 해외 축구 일곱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타르 대 요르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타르는 이번 대회에서 준결승 진출 이상이 예상되는 팀이다. 일본이 우승 후보 일 순위로 손꼽히는 가운데 한국과 호주, 사우디 등과 더불어 이 위권으로 평가받는다. 지난 월드컵 개최에 이어 이번 아시안컵도 개최하며 축구에 큰 투자를 하는 팀이기도 하다. 사우디의 최근 스타파워에 밀린 경향이 있긴 하지만 알사드와 알두하일, 알가라파 등 경쟁력 있는 클럽에서 선수들이 차출됐다. 에이스 역할을 해줄 아피프와 알리의 투톱이 있고 알하이도스와 아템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팀을 이끈다. 이어서 요르단은 이번 아시안컵에서 한국, 말레이시아, 바레인 등과 한 조에 속해 있다. 한국의 일 위가 유력시되는 상황이기에 이 위를 노리는데 바레인에 대비한 상대로 카타르를 만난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서아시아에서 뛰는데 유럽파는 보이지 않는다. 그래도 알파이살리의 바니 하니와 잘보시, 라시단 등 핵심 자원들이 나서고 수비진에는 베테랑 바니 야신이 변함없이 소집되었다. 요르단은 야신을 주축으로 한 최종 수비가 안정적이다. 그러나 서아시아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 중 한 명인 아라이도스를 비롯해 하템이 중원에 나설 카타르가 경기를 안정적으로 운영하며 주도권을 가져올 것으로 보인다. 아피프와 알리 외에도 문타리와 무니르 등이 해결할 수 있는 카타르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에 카타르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우디아라비아 대 레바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우디는 이번 아시안컵에서 우승 후보 중 한 팀으로 평가받는다. 이번 조별 예선에서는 태국과 오만, 키르기스스탄 등과 한 조에 속해 있는데 무난히 일 위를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이다. 알시흐리와 아람단, 알무알라드 등 막강한 공격진이 있고 알감디와 칸노 등 서아시아 최초의 중원 조합도 있다. 수비 라인은 알블라이가 변함없이 팀을 이끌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레바논은 이번 대회에서 해볼 만한 조에 속했다. 개최국이자 강호인 카타르의 일 위가 유력해 보이는 A조인데 중국과 타지키스탄 모두 해볼 만한 상대다. 월드컵 예선에서는 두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마무리에 불안을 보였지만 수비력은 안정적이었다. 나사르와 알제인 등 피지컬이 좋기에 공중볼 장악이 되는 중앙 수비가 있고 마툭이 중원에서 수비 라인을 보호 중이다.
레바논은 알아에드 출신 공격수인 다르위치가 최전방에 나서 상대 수비를 흔드는 경기 운영을 할 것이다. 사우디는 아람단과 알도사리, 알시에리가 쓰리톱으로 나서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경기 운영을 하며 리드를 잡아가려 할 것인데 이를 레바논이 막아낼 수 있을지가 관건인 매치업이기도 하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오사수나 대 알메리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사수나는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마요르카에 패했다. 원정 경기에서 이바네스와 라울 등의 골이 나왔지만 상승세의 마요르카를 넘지 못했다. 팀이 수차례 기회를 만들었는데 부디미르와 고메즈의 슈팅 시도가 실패로 돌아갔다. 그래도 강등권과 어느 정도 격차를 두며 안정적인 잔류를 향해 가고 있다. 홈에서는 최근 무패를 이어갔기에 이 경기에서도 승리를 노린다. 이어서 알메리아는 전반기 마지막 경기까지 일 승도 따내지 못하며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다. 바르샤와 아틀레티코 상대로도 원정에서 골을 기록하는 등 십이월에 나름 나아진 경기력을 보이긴 했지만 유럽에서 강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팀이다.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크기도 하지만 문제는 역시 중원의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점이다. 알메리아는 밥티스탄과 라마자니 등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공격수들이 있다. 그러나 바바와 로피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중원에서 최전방으로 위협적인 패싱게임을 전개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다. 몬카욜라와 토르가 중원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고 부디미르와 아빌라가 해결해줄 수 있는 오사수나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이에 오사수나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세비야 대 빌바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비야는 그라나다 원정에서 대승했지만 다음 라운드 원정에서는 아틀레티코에 패했다. 그로 인해 강등권 커트라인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강팀다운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 그래도 부상자들의 속출과 경기력 저하로 고전하던 시기를 벗어나 경기력은 어느 정도 올라왔다. 토레스와 라키티치 등이 중원에서 점유율 경합을 잘해주고 있고 엔네시리의 마무리도 살아났다. 이어서 빌바오는 휴식기 전 세 경기에서 삼 전 전승을 기록하며 오 위를 지키고 있다. 베티스와 소시에다드 등을 밑으로 두고 있는데 연승 기간 동안 칠 득점 무실점을 기록하며 아틀레티코와 라스팔마스 등 쉽지 않은 상대를 연파했다.
다른 국적을 선택하며 월드컵에 같이 가지는 모세상 시오지만 같은 소속팀에서 스무 개 가까운 공격 포인트를 합장 중인 윌리엄스 형제가 잘해주고 있고 비비안과 파레데스, 레케의 수비도 탄탄한 모습이다. 이번 시즌 흐름에서는 원정팀인 빌바오가 세비야를 압도한다. 에레라와 산세트 등 정상권 중앙 미드필더진의 존재감도 확실하다. 그러나 세비야 역시 휴식기 전 경기력을 끌어올렸고 홈이라는 이점이 있다. 구데이와 수마레 등이 수비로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세비야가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빌바오는 원정에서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는 팀이기도 한 매치업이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유벤투스 대 살레르니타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벤투스는 지난 시즌 받은 징계로 인해 이번 시즌 유럽 대항전에 나서지 못했다. 때문에 리그와 코파이탈리아 등 두 개 대회만 나서고 더블을 노리고 있다. 리그에서는 인터밀란의 승점 이 점 뒤진 이 위고 코파이탈리아에서는 우승에 도전 중이다. 최근 경기에서는 로마를 제압했는데 브레머와 가티, 다닐루 등이 구십 분 내내 상대 공세를 막아냈고 블라호비치와 키에사의 최전방 존재감도 확실했다. 이어서 살레르니타나는 이 경기 이후 일정이 홈, 원정을 바꿔 다시 유벤투스와 만나는 리그다. 때문에 불리한 컵대회 원정보다는 승점 추가가 필요한 리그 경기에 집중할 수 있다. 최근 두 경기에서는 밀란과 베로나 등을 상대로 일 승 일 무를 기록했는데 그로 인해 중위권 팀들과의 승점 차를 좁혔다. 살레르니타나는 카스타노스와 메지오레 등 중원에 나서 최중 수비와 간격을 유지하며 중원에서 버틸 미드필더진이 있다. 그러나 라비오와 로카텔리 등 리그 최고의 중원을 가동할 홈팀 상대로 구십 분을 버티긴 어려워 보인다. 일디즈와 키에사, 밀리크 등이 블라호비치를 지원할 유벤투스가 승리하고 팔 강으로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에 유벤투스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크리스탈 팰리스 대 에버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팰리스는 리그컵에서 탈락했기에 이제 남은 시즌 목표가 안정적인 잔류와 에프에이컵 호성적이다. 부상자들이 늘어나며 어려운 시즌을 보냈지만 그래도 작년 마지막 날 브렌트포드를 잡고 분위기를 바꿨고 컵대회에서 연승을 노린다. 직전 경기 멀티골의 주인공인 올리세를 비롯해 마테다와 아예우의 쓰리톱을 가동해 홈에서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다. 이어서 에버튼은 리그에서 사 연승에 성공하며 강등권을 벗어났었지만 최근 사 연패를 당하며 주춤하고 있다. 게다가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리그컵 팔 강에서도 승부차기 끝에 탈락했기에 분위기 전환을 위한 결과가 필요하다.
이 경기 이후 열흘 가까운 휴식일이 있기에 원정이지만 전력을 다할 수 있는 상황이고 칼버르트르윈과 해리슨, 맥닐과 오나나 등이 정상적으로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에버튼은 최근 브란스웨이트와 타코우스키 등 베테랑 수비진이 상대의 침투를 저지하지 못하며 실점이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엄청난 피지컬로 몸싸움 걸어올 마테타를 비롯해 빠른 스피드의 아예우를 경기 내내 제어할 수 있을지가 관건인 매치업이기도 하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프로 스포츠 금일 최종 조합 픽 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재생되고 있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 후 가족방으로 오시면 금일 최종 조합 픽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일곱 번째로 라스팔마스 대 바르셀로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라스팔마스는 리그에서 칠 승 삼 무 칠 패로 구 위에 자리해 있다. 홈에서 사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 중인데 구 득점 오 실점으로 탄탄한 수비력이 돋보이는 최근이다. 지난 라운드 빌바오 원정에서 패하며 리그 세 경기 연속 무패가 끊어졌기에 이번 경기 패하지 않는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되기도 한다. 이어서 바르셀로나는 십일 승 오 무 이 패로 리그 사 위에 올라있다. 올 시즌 여덟 차례 리그 원정에서 삼 승 오 무로 패배는 없었으나 십삼 득점 십 실점으로 수비력은 다소 불안했다. 최근 리그 다섯 경기에서도 이 승 이 무 일 패로 부진했는데 원정에서는 승리가 없었던 모습이기에 이번 경기 원정 승리를 기대해볼 만할 것이다. 올 시즌 바르셀로나가 리그 원정 경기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보여줬다는 점을 감안하지 않을 수 없다. 치고 나가야 할 시점에서 원정에서 매번 승점을 잃으며 선두권과 승점 차이가 꽤 벌어졌다. 휴식기 이후 첫 경기라는 점을 희망삼아 그래도 바르셀로나의 승리를 점쳐보는 것이 옳다는 생각이 든다. 이에 바르셀로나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